예, 그 앞서 이제 그 법인 부담금 관련해서 이제 김승환 교육감께서 이제 예, 관련 조항이 있다는 걸 저도 확인을 했어요. 확인을 했고, 근데 이제 이게 그 초중등 학교의 경우에는 이제 관할청의 승인 조항이 없고, 대학의 경우에는 교육부 장관의 이제 승인을 받게 돼 있는데, 어, 이 예전에는 있었더라고 보니까요.
네.
예전에는 있었어요. 예전에 있던 것이 일괄 삭제됐다가 승인하는 조항들이 일괄 삭제돼서 어, 할 수 있다. 그 학교 회계에서 부담할 수 있다.
네.
이렇게 바뀌었다가 이런 문제가 하도 심각해지니까 이천십이 년 정도에 어, 대학교의 경우에는 어, 교육부 장관의 승인을 받고 일정 기간 동안 승인을 해주는 게 기간 승인이더라고 보니까요. 예, 예. 이제 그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어, 근데 저는 좀 그, 물론 이제 사실상 고등학교까지 이제 무상교육이 완성이 되면 사실상 뭐 거의 그 전부 뭐 재정으로 학교를 운영하기 때문에 사실 뭐 실익은 좀 없어 보여요. 그런데 어, 그렇다면 좀 말씀하신 것처럼 실제로 법정 부담금이라는 그런 내용하고 실제로 그걸 부담할 수 있는 부담 여력하고 또 이 부담 여력이 있는지 없는지에 대한 판단을 자의적으로 할 수밖에 없는 구조거든요. 이게 누군가가 판단을 해줘야 되는데 사실은 그 부담 능력이 있는지 없는지를 누가 판단합니까? 난 돈 없으니까 그냥 학교 돈으로 해주십시오라고 하면은 그걸 누가 검증을 하나요? 검증을 전혀 못한 상태에서 법인이 부담해야 될 법정 부담금을 학교가 부담한다는 것은 좀 문제가 있다라고 보는 거죠. 그런 측면에서 저는 이걸 뭐 사립학교를 뭐 옥죄는 측면에서 하자는 게 아니라 뭔가 좀 제도적인 미비라든지 허점이라든지 뭐 사각지대라든지 어떤 표현은 상관없습니다. 그러나 이 부분에 대해서 뭔가 좀 명확하게 좀 저는 정리를 좀 할 필요가 있다고 보고, 특히나 이제 고등학교까지 무상교육을 진행하는 조건이라고 한다면, 그렇다면 학교 교육에 필요한 인력과 그로 인한 법정 부담금은 아예 오히려 그러면 명실상부하게 그러면 그 국가나 뭐 지방자치단체가 부담을 하는 것으로 아예 명실상부하게 바꿔주든지, 예, 저는 하여튼 그런 좀 노력을 좀 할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관련해서 그 관할청이 그, 그 사립학교 법인의 재정 상태나 이런 것들을 좀 보면서 어, 그 기간을 정해서 승인해 주는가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약간 좀 그 임시적인 조치가 필요해 보이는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 부분은 입법의 공백 또는 불비라고 생각합니다.
예, 그러면 그런 식의, 그러니까 누군가가 좀 객관적으로 판단할 필요는 있지 않겠습니까?
네, 맞습니다.
예, 그런 걸 위한 좀 입법 조치를 한번 고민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렇게 그리고 이제 마무리하면서 저도 이제 그 아까 뭐 자사고 관련 말씀도 있었습니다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어, 예전에 우리가 어떤 학교, 학교 모델입니다. 모델. 뭐 혁신학교다, 뭐 자사고다. 그다음에 학교 모델. 학교 모델을 가지고 우리가 때로는 경쟁들, 경쟁도 하고 학, 어떤 모델이 좋은 모델인지에 대해서 어, 고민도 많이 했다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그 과정에서 저는 성과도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학교가 많이 바뀌었죠. 그래서 저는 이제 어떤 생각을 갖냐면 학교 모델을 가지고 경쟁하는 게 아니라 그걸 통해서 우리가 축적된 여기 혁신적 성과 그리고 자율형 사립학교를 운영하면서 가졌던 축적됐던 교육과정의 자율성이라든지 뭐 다양한 그 경험이 있지 않습니까? 이런 경험들이 일반 고등학교에 다 내재화돼서 학교 전체를 업그레이드하는 방향으로 기능하게 해야 될 거 아니겠습니까? 그게 저는 우리가 이제 앞으로 가야 될 좀 방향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런 측면에서 저는 사실은 그 진보교육감님들에게 주문 드리고 싶은 것도 그래요. 혁신학교 이제 더 이상 하지 마세요. 혁신학교 뭐하러 합니까? 모든 학교를 다 혁신학교로 하면 되는데, 예를 들면 자 지금 그 각 그 네 분의 교육감님 계신데 지금 만약에 전북교육감이 저, 그 교육청에 초등학교 몇 개입니까? 전라북도? 한 뭐 이백 개 됩니까?
초등학교가 아, 이백 개 넘습니다.
넘죠? 예.
사백삼십, 사백이십사 개.
예, 사백이십사 중에 혁신학교 지정되는 게 몇 개입니까?
어, 전체가 초중고 합해서 백삼십육 개입니다.
백삼십육 개 혁신학교.
네네.
그럼 한, 사, 한, 한 삼분의 일 정도 되는 거 아닙니까?
아니, 그 칠백육십 개 중에서 백삼십육 개니까요.
예, 그러니까 한 오분의 일쯤 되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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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죠? 예. 그럼 오분의 사는 혁신학교가 아니라는 거지 않습니까?
음,
그래서 저는, 물론 시범학교 개념 또 그걸 뭐 이렇게 개념으로 설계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그러니까 진보는 혁신에 집착을 하고 보수는 뭔가 자꾸 자율에 집착하는 이런 쓸데없는 약간 이분법적인 학교 모델 경쟁을 하지 말자는 거예요. 학교 단위에서 교육의 중심을 학교 모델이 아니라 개별 학생한테 가야죠. 개별 학생한테. 그렇게 교육의 중심을 좀 바꿔줘야 제가 보기에는 우리가 지금 이렇게 하고 있는 뭐 자사고 논쟁 이런 것들 저는 조금 다른 차원에서 우리 정리를 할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하여튼 참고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답변 기회. 네.
네, 수고하셨습니다.
그, 네.
다음은 임재훈 간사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